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 백프로입니다. 오늘은 오래된 통나무 주택 세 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경면 저지리로 가보시겠습니다. 저지리 통나무 주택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공항에서 평화로를 타고 내려오시다가 오설록이 보이면 우회전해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전체 소요시간은 사십오 분 정도 됩니다. 저지 통나무 주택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저지오름 생각하는정원, 환상숲, 유리의 성, 오설록 뮤지엄, 왼쪽에는 영어 국제학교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신화월드가 있습니다.
저지 통나무 주택은 오설록에서 저지리 방향 환상숲 곶자왈 사이에 오십 미터 정도 올라오시면 에덴 통나무 빌리지가 있습니다. 지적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평수는 이백구십이 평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육 미터 도로에 길게 접해 있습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 평수는 이백구십이 평입니다. 건평은 칠십이 평이고요. 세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소 오래됐죠. 이천이 년도가 사용 승인일입니다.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건물 평수는 칠십이 평입니다. 저지리는 영어교육도시 인근이라 주택 수요가 꾸준한 곳입니다. 통나무 주택은 낡아있지만 멸실후 새로운 주택으로 건축하시거나 현재 상태에서 대수선하셔서 임대 수익형 건물로 검토해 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백 퍼센트였습니다.